원자력 발전소를 짓는 중요한 정책 결정에 조작된 주민 동의 서명부가 동원됐다. 뉴스케이가 지난 팔월 이십구일 단독 보도했던 삼척 원전 유치 신청 서명 조작 의혹이 오늘 국정감사에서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오늘 삼척에서는 원전 유치 신청 철회 여부를 묻는 주민투표를 하루 앞두고 사전투표가 실시됐습니다. 삼척 원전 관련 소식 현장 리포트와 뉴스 리뷰에서 보도합니다. 감사원이 세월호 감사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청와대에 사전 보고를 했습니다. 국가안보실과 비서실도 감사 대상이었기 때문에 피감기관의 감사 결과를 미리 보고한 꼴이 됐습니다. 감사원은 보고 전후 감사 내용이 바뀌었는지 여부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넉 달 동안 세월호 침몰 현장에서 실종자 수색 작업을 해온 민간 잠수사를 인터뷰했습니다. 신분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상황이어서 육성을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가 털어놓은 고충과 수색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월 팔일 수요일 뉴스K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